예. 어제는 회사에서 일정이 있어서 못 들어오고 이렇게 집에 오랜만에 왔는데, 예, 우리 고양이가 이렇게 해피가 이렇게 저를 맞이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몸이 너무 피곤해서 쉬고 있었는데 이렇게 보면서 저도 힐링하고 있어요. 요놈이 요즘 많이 엄마가 부쩍 보고 싶은지 자주 이렇게 꾹꾹이를 해야 됩니다. 예, 오늘 하루도 피곤한 하루 이렇게 해피와 함께 힐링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예, 제 영상을 구독하시는 모든 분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